안녕하세요. 건강 채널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주제, 남성 비아그라 대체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건강하고 자연스러운 방법으로 남성 건강을 유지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오늘은 비아그라 대신 사용할 수 있는 몇 가지 대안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먼저 비아그라는 발기부전을 해결하기 위한 대표적인 약물이지만 사용 시 부작용이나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적합하지 않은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연적인 대체 방법이나 건강 보조제를 찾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대표적으로 아르기닌이라는 아미노산이 있습니다. 아르기닌은 체내에서 산화질소 생성을 돕는 역할을 하는데 이 산화질소가 혈관을 확장시켜 혈류를 원활하게 해줍니다. 이는 발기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죠. 여러 연구에서 아르기닌이 발기부전 치료에 효과적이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러나 단기간의 효과는 비아그라처럼 강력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꾸준한 섭취가 필요합니다. 또한 호박씨도 남성 건강에 매우 좋은 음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호박씨는 아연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이 아연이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 분비를 촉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아연이 부족하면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성기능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호박씨를 꾸준히 섭취하면 성호르몬 균형을 유지할 수 있어 발기부전이나 성욕, 감퇴 문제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자연식품을 통해 남성 건강을 관리하는 방법이 지속 가능하고 부작용이 적다는 점에서 큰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방법은 운동입니다. 특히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운동은 남성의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성적 활력을 증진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운동은 단순히 신체적인 건강만이 아니라 정신적인 스트레스 해소에도 좋습니다. 스트레스는 발기부전의 큰 원인 중 하나인데 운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면 자연스럽게 성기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주 삼십사 회 삼십 분 이상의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홍삼은 남성들에게 매우 인기 있는 자연 보조제 중 하나입니다. 홍삼은 동양에서 오랫동안 사용되어 온 전통 약재로 면역력 강화뿐만 아니라 성기능 향상에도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홍삼은 피로를 줄여주고 체력 회복에 탁월한 효능이 있는데 이는 성적 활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여러 연구에서 홍삼이 발기부전 치료에 효과적일 수 있다는 결과도 발표된 바 있습니다. 다만 홍삼 제품을 선택할 때는 인증된 품질의 제품을 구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방법은 마카입니다. 마카는 페루 안데스 산맥에서 자라는 식물로 남성의 정력과 체력을 강화하는 데 전통적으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마카에 포함된 영양소들은 성호르몬 균형을 맞추고 성적 욕구를 증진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마카는 특히 성적 기능을 자연스럽게 개선할 뿐만 아니라 피로 회복과 에너지 증진에도 좋은 효과를 보여줍니다. 오늘날 마카는 캡슐이나 분말 형태로 쉽게 섭취할 수 있어 접근성이 좋습니다. 스트레스 관리 역시 발기부전이나 성기능 저하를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심리적인 요인이 발기부전의 원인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특히 현대인들은 바쁜 일상과 스트레스로 인해 성 건강에 악영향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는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한데 명상이나 요가 같은 심신 이완 활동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들은 마음을 안정시키고 혈압을 낮추며 몸의 긴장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하루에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의 명상 시간을 가지면 심리적인 안정감을 찾을 수 있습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남성 성기능에 도움이 되는데요. 딸기, 블루베리, 토마토, 아몬드 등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식품들이 발기부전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항산화 물질은 혈관을 보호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발기 기능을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지방이 적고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도 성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음식들은 체중 관리에도 도움을 주며 비만이 발기부전의 위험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체중 유지는 필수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충분한 수면도 남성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급격히 떨어지고 이는 성적 욕구와 기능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매일 칠십팔 시간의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중요하며 특히 깊은 수면 상태에서 남성 호르몬의 분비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수면의 질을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면을 잘 취하는 방법으로는 일정한 시간에 잠드는 습관, 자기 전에 스마트폰이나 티비 같은 전자기기 사용을 줄이는 것 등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비아그라 대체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자연적인 방법으로 건강을 유지하면서 성기능을 개선하는 방법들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되셨을 겁니다. 약물에 의존하지 않고도 충분히 건강한 성생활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긍정적인 방법들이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